<clears throat> 똑똑. 아, 드디어 왔구만. 기다리고 있었다고. 프리드리히. 아이씨, 이찌야! 이씨. 아, 진짜, 아우, 저 면상만 봐도 너무 빡쳐요. 다른 이들은 모두 다 안에서 기다리고 있지. 어서 들어가게나. 야. 기다리는 목 빠지는 줄 알았다고 형제요. 아, 오셨군요. 얼마 임마. 자, 오늘의 주인공 가운데 앉으시고. <laughs> 이 루승몬! 이 멸망새, 새, 이
음소거 턴 음소거 턴.
녀석들 다 잡을 수 없어요! 이 파운드 케이크! 아! <laughs> 아, 이씨, 진짜. 자, 그럼 빨리 확인해볼까? 모두들 기대하고 있었네.
어허 하악되면 안 돼요 안돼.
프리드리히. 자네가 만들어낸 최고의 걸작품을. 아씨.
하아 하아.
존나 짜증나. 아, 존나 짜증나. 아, 진짜 짜증나. 뭐. 이거 말도 안 돼. 아니, 릴파님. 진짜. 아, 진짜 개 짜증나네. 와. 아니, 내가 11시간인데 이기지도 못하고 이게 뭐야? 이게 왜 재밌는 거야? 빡치기만 하고 진짜 11시간. 아니, 내가 11시간인데 이기지 못하고 이게 뭐야? 이게 재밌는 거야? 빡치기만 하고 11시간 다 갖다 버리고 있는데 내가 11시간인데 이터널 타임스 진짜 골든차고 와우리스로 마크제도 칭찬도 말고 단전도 달고 막 재밌게 하고 하고 그랬을 텐데 대한민국 사과를 가지고 맛있게 해야지! 아, 나 진짜. 뭐, 진짜.
만화를 빙자한 고도의 고로시 재밌다.
울고, 씨. 내가 이걸 보기 위해 얼마나 많은 핵을 맞았는지.
캬 이거야야.
야! 씨. 야, 진짜.
이것도 재능이긴 해.
안 해, 안 할 거야, 진짜. 곱파. 짝짝짝짝. 와우. 퍼펙트. 최고였어. 짝짝짝짝짝짝. 릴파님 700.
그때 프리드리히가 소리쳤습니다. 저기 릴파가 있다. 우리한테 개발린 릴파가 울고 있다.
자, 재밌게 즐겼으니 다시 돌아가 볼까? 우리가 있어야 할 곳으로. <laughs> 이! 저기 게니치로, 응? 다시 볼 수 있을까? 릴파님의 귀여운 부행. 글쎄, 그건 다음 악귀에게 달렸지. <laughs> 아우, 진짜 이놈의
근데 내가 잠들기 전에는 압도적인 기술력이 150년 정도 차이 났는데 왜 진 거죠?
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아, 진짜.
떠나야 할 때를 알고 떠나는 게임의 뒷모습은 아름답다.
아우, 진짜 이 개빡치는 녀석들 진짜. <laughs> 아, 아니 그림체 너무
그건 내다버린 전쟁이 유브.
아니 또 너무 개 킹받네 진짜. <laughs> 아, 만신 미쳤네.